안녕하세요. 노래방 정보센터 정훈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사운드는 금영 노래방 기계 사운드로 가수 박정운의 오늘 같은 밤이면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발라드 노래도 여러분께 사운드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여러분께 준비했습니다. 자, 가정용노래방기계 고정식 세트, 금영노래방기계 앰프, 그리고 스피커, 그리고 무선 마이크 구입하신 다음에 집에 있는 티비와 이렇게 연결해서 설치를 하시게 되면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이곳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고정식 세트, 금영노래방 기계로 사운드로 여러분께 노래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참고하시고요. 언제나 구입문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금영노래방기계 사운드 오늘 같은 밤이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얼마나 그댈 그리워하는지 몰라. 더 이상 외로움 난 견딜 수 없고 언제나 어두운 밤이 찾아올 때면 살며시 그대 이름 부르곤 했어. 눈 감으면 그대 곁에 있는 것 같아. 하지만 그대 숨결 느낄 수 없고 무겁게 나를 누르는 이 빈 공간은 끝없는 방황으로 나를 이끄네. 기나긴 기다림 속에 지쳐도 그대 외롭다고 눈물 짓지만 언젠가 그대의 두 손을 잡고서 함께 걸어갈 테야. 오늘 같은 밤이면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멈춰진 시간 속 그대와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기나긴 기다림 속에 지쳐도 그대 외롭다고 눈물 짓지 마. 언젠가 그대의 두 손을 잡고서 함께 걸어갈 테야. 자, 이렇게 가수 박정운의 오늘같은밤이면 노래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금영 노래방 기계 사운드로 여러분께서 지금 감상하셨고요. 이렇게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그리고 마이크, 그리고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집에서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